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비트리의 정러브 인사드립니다. 악마를 해방하는 건 기분 좋다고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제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가면라이더 리바이스에 등장하는 이제 가-, <laughs> 또 하나의 홀더죠. 네, 플라스틱 덩어리 리바이스 바이스탬프 홀더와 이글 바이스탬프입니다. 자, 우선 이 물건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본 영상과 채널은 만 십오 세 이상 청소년 및 성인을 대상으로 취미 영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어린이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아, 반다이의 또 다른 상술 중 하나죠. 인질극. 이제 스탬프든 뭐든 키 아이템을 이제 홀더에 끼워 팔기를 하는 형식으로 하는 거를 인질극이라고 하죠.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있죠. 뭐 딱 봐도 필요 없는 물건인데 그거랑 같이 주요 키 아이템 또는 인기 있는 이제 뭐 라이더의 키 아이템을 같이 끼워서 판다든지 뭐 그런 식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번 또한 동일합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정면을 보면은 홀더 두 개, 플라스틱 판때기 두 개와 함께 이글 바이스탬프, 그리고 이글 바이스탬프의 모티브인 가면라이더 더블, 더블의 폼으로 변신한 리바이와 바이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위에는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로고와 함께 아래는 가면라이더 오십 주년 로고도 달려 있습니다. 이제 왼편으로 돌리면 이글 바이스탬프의 모습과 함께 내용물과 이제 큐알코드, 설명서 큐알코드가 나와 있고요. 이제 오른쪽은 이제 바이스탬프를 들고 있는 리바이의 모습과 이제 장착한 이제 리바이스 드라이브에 장착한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뒷면으로 돌리면 아랫면은 이제 홀더의 사용법이 나와 있고요. 여기 윗면은 뭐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laughs> 아무튼 약간 이런 식으로 꺾어서 보여드리긴 좀 불편한데 이걸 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변신하는 방법과 필살기, 리믹스 필살기 사용하는 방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뭐 이거야 이 해볼 거니까 상관없겠죠. 그럼 바로 물건 꺼내 볼게요. 자, 내용물을 이렇습니다. 바이스탬프 하나와 플라스틱 쪼가리 두 개, 그리고 설명서를 가장한 주의사항이 들어있는 쪽지입니다. 설명서도 안 넣어주면서 요런 건 또 챙겨줘요. 정말 쓸모없어요. 뭐 요즘 반다이 행보를 모르겠네, 버려. 자, 그리고 내용물을 꺼내면은 인질 플라스틱 두 개, 인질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플라스틱 쪼가리 두 개부터 볼게요. 이거는 아, 또 포장은 또 깔끔하게도 해놓았어, 플라스틱을. 아하하.
자, 포장지에서 꺼내봤습니다. 정말 가볍고요. 우선 진짜 통짜 플라스틱입니다. 바이스탬프를 요런 식으로 꼽아서 벨트에 달아서 요런 식으로 홀딩을 하는 제품이고요. 뭐 딱히 다른 뭐 그런 건 없는데 뭐 잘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 아래 한 번 정도 텀이 걸려가지고 뭐 딱히 빠지진 않는데 힘주면 그냥 빠져요. 예. 뭐 그냥 자유낙하만 안 되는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면은 이제 아, 이렇게 성의 없이 만든 건 또 처음인 것 같네. 이건 아무래도 줄 꼽는, 줄에 꼽아도 되고 이게 작중에서 어떻게 끼고 다닐진 모르겠는데 이거는 바지에 끼라는 거겠죠? 예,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또 심지어 안에는 골다공증입니다. 예, 가벼운 이유가 있었어요. 물론 오른쪽도 동일합니다. 아, 이번 건 진짜 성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뭐 제로원도 거의 그냥 통짜 플라스틱이긴 했지만 훨씬 견고했던 느낌이고 무거웠고, 심지어 이거 소드라이버, 물론 이거는 지금 제가 한쪽은 다른 데다가 넣어놔가지고 안 갖고 왔는데 양쪽에 총 세 권의 원더 라이더북을 보관할 수 있고, 또는 한쪽에는 두 권, 한쪽에는 이제 칼을 꼽아가지고 이제 필살기를 사용하는, 발톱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식의 놀이거리가 있어서 이건 솔직하게 사는데 전혀 아깝지가 않았었거든요. 이렇게 꼽아놓을 수도 있고. 근데 이번 거는 정말 와, 바이스탬프 아니면은 의미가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죽어도 안 살 것 같은데? 이거는 더블을 진짜 인질로 사본 게 신의 한 수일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쓸모가 없네요. 이건 치워놓고 바이스탬프로 넘어가겠습니다. 더블이 모티브가 된 이글 바이스탬프이고요. 동일하게 음성은 한 가지, 찍는 음성도 한 가지. 살짝 누르면 이제 뭐 대기 음성이 나오지만 듣기가 힘드니까 그냥 드라이버에 꼽아서 들어보고요. 동일하게 뒷면에는 뭐 인식하는 요거 저기선 있고, 레일 있고, 큐알코드 있고, 절연지는 지금 방금 뽑았으니까 없고요. 그리고 여기 배터리 홈이랑 역시 양쪽에 스피커, 윗면에 기동 스위치 요렇게가 있습니다. 어, 이게 전부니까 바로 리바이스 드라이버 사용해서 변신, 필살기, 리믹스 필살기 전부 들어보도록 하죠. 리바이스 드라이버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이글 바이스탬프 사용해서 변신을 해볼게요.
오마에노 하네오 가사에로, 너의 날개를 세어라. 이제 더블의 명대사죠. 너의 죄를 세어라의 이제 약간 <laughs> 어레인지 버전인 것 같네요. 확실히 요런 거 잘 챙겨준 거는 오십 주년 기념 라이더들을 기념하는 작품이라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 모든 맛은 확실히 있네요. 하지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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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플라스틱 쪼가리 이거 두 개, 이거 정말 너무했습니다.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무튼 바로 필살기도 사용해보죠. 필살기 사용했고요. 그럼 리믹스 필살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리믹스 필살기도 사용이 됐습니다. 자, 요걸로 이번 리뷰가 전부 끝이 났습니다. 변신을 해제하고, 자, 위에 올려놓고 저의 이제 간단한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어, 우선은 바이스탬프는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 음질이 이제 뭐 영상으로 듣는 것보다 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깨끗하고 커요. 음질이 상당히 좋고, 음질이 상당히 좋고 큰데, 어, 확실히 리바이스 드라이버의 문제가 좀 많은 거고, 그리고 요거 홀더, 저번에 나왔던 세이버 홀더가 워낙에 잘 나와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정말 실망감이 큽니다. 예. 우선은 홀딩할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두 개인 거는 뭐 워낙에 많았기 때문에 별로 크게 의미를 두고 싶진 않은데, 우선 요, 요, 요렇게 이 큼지막한 걸 요 조그만한 판대기 요렇게 달고 다닌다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으면서도 웃기고 <laughs> 그리고 너무 약해요. 이게 남자 힘으로 좀 누르면은 조금 들어갑니다. 예, 살짝살짝 눌려요. 하, 그 정도라서 조금, 아, 그렇다. 예. 통짜 플라스틱, 심지어 골다공증. 뭐 그 정도고요. 뭐 리바이스 제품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홀더가 나쁜 거예요. 그 홀더를 만든 반다이가 나쁜 거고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